안녕하세요. 프로레슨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백스윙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백스윙, 길을 알면 너무나 쉽다라는 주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할 때 너무나 손동작이 많고 그리고 몸동작이 너무나 과한 분들을 위해서 길을 알면 제대로 할 수 있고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내가 타겟과 정렬한 상태, 타겟과 내 몸이 완전히 정렬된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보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립을 이렇게 허벅지에 놓고 팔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란히 해보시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내 손바닥 있죠? 내 손이 좌우로 많이 흔들리세요. 음. 이렇게 되면 이게 자연스럽게 헤드 페이스랑 연결이 되면서 헤드가 열리거나 혹은 닫혀버리는 이런 현상이 많이 나오시게 돼요. 그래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흔들흔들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때 내 손바닥이 좌우로 음, 엎어지거나 뒤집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음. 이걸 그대로 그립을 잡고 해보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백스윙이 가야 될 길인 거예요. 어. 이렇게 백스윙이 흔들흔들 할 때 손바닥이 뒤집히지 않게. 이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백스윙 하실 때 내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아, 길이 어느 쪽으로, 뒤쪽인가? 앞쪽인가? 아니면 이렇게 바로 올려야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플랫하게 돼야 되는지, 이 길을 잘 모르고 백스윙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이때 내가 손바닥이 그대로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돌지 않고 그대로 옆으로 휙 휙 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길을 잘 찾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손바닥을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그립을 잡고 한번 해볼게요. 자, 손바닥이 그대로 옆으로. 어. 이게 takeaway, 이 시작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돼요. 이게 결국은 첫 단추기 때문에 시작이 잘못되면 손바닥이 이렇게 돌아버리면 헤드가 열려버리고 shank 이런 미스 많이 나오시고, 또는 손바닥이 너무 이렇게 뒤집혀 버리면 헤드가 닫혀버리기 때문에 왼쪽으로 공이 가버리는 이런 현상이 나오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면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손바닥을 오른손바닥만 이렇게 펴보시는 거예요. 응. 편 상태에서 오른손바닥 하나, 응. 그대로 옆으로 오죠. 하나. 이거 굉장히 쉽죠, 여러분. 근데 그립을 잡으면 잘 안 되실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을 써버리는, 이렇게 손을 써버리는 동작이 나오시기 때문에 클럽을 놓은 상태에서 하나, 자, 이대로 그립 잡고 하나 오시는 거죠. 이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자, 하나 전혀 안 쓰고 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 클럽이 엄지 방향으로 올라오면 돼요. 끝! 이게 백스윙 끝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냐? 여기서 내가 팔과 손이 할 동작은 다 끝났고요. 어깨가 오면 됩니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손바닥 그대로 옆으로 갔죠? 하나 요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엄지손, 엄지 방향으로 하나 올렸어요. 자, 여기서 저는 어때요? 어깨가 전혀 움직이지 않았죠. 근데 여기서 tap, top을 만들려면, 백스윙 top을 만들려면 왼쪽 어깨가 오른발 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자, 손바닥 그대로 옆으로 갔죠? 하나 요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엄지손, 엄지 방향으로 하나 올렸어요. 자, 여기서 저는 어때요? 어깨가 전혀 움직이지 않았죠. 근데 여기서 tap, top을 만들려면, 백스윙 top을 만들려면 왼쪽 어깨가 오른발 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 팔은 많이 오버스윙 되지 않고 꼬임이 완전히 만들어지면서 백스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제일 중요한 거는 길. 우리가 길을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백스윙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른손바닥 또는 왼손바닥이 계속 타겟을, 어, 왼손등이 계속 타겟을 본 상태로 이동을 해주셔야 길이 잘 만들어진다. 이 길로 우리는 백스윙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하나 그대로 하나 왔죠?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엄지 방향으로 클럽을 들어 올리면서 어깨 턴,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서 백스윙을 연습을 해보시면, 아, 내가 지금 그동안 출발할 때 너무 손목을 많이 쓰면서 백스윙을 했구나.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클럽이 플랫하게 되거나 또는 팔꿈치가 벌어지면서 크로스오버 되는 현상, 이런 현상들이 많이 생기세요. 그래서 우리가 길을 잘 알고 시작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연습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오른손바닥이 계속 타겟을 보고 있는 상태 그대로 하나 올 거예요. 하나 잡고 하나, 그다음에 어깨 턴 하면서 다운스윙까지 해주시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우리가 처, 처음부터 이렇게 돌려버리거나 헤드를 이렇게 닫아버리면서 시작을 해버리면 사실은 임팩트 다운스윙과 임팩트 이후에는 굉장히 안 좋은 동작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손으로 맞춰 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출발 때부터 우리가 손을 쓰지 않고 가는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도 나눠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손바닥 그대로 하나, 하나 하고 어깨 턴, 둘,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연습하실 때 아, 내가 이 길로 백스윙이 빠져야 되는구나, 이거를 충분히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계속 이 동작, 손바닥이 이렇게 돌아버리는 동작, 잘못된 동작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출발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손바닥이 바닥으로 좀 뒤집어지죠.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닫혀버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출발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는 돌려서 백스윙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크로스오버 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일 번 이렇게 빼시고 손바닥이 타겟 보게, 타겟 보게 빼시고 코킹, 엄지손가락 쪽으로 올라가면서 어깨 턴, 다운스윙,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완벽한 백스윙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 길을 잘 만들어줘야 피니시까지 알맞는, 네, 맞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처음 가는 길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길만 잘 알고 계시면 백스윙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이 방법을 연습을 해보시고 내가 출발을 잘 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백스윙을 좀 더 쉽게 하는 방법, 내가 길을 잘 알면 쉽게 백스윙이 되어진다라는 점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슨티비였습니다. 안녕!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Artlist dot I O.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Music licensing reimagined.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e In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Artlist dot I O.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is the
.